알로에쿤, 오늘 방송 망했어.
어,
나올 때까지 삼십 분 업다운.
아니야, 아니야. 설탕! 아, 아. 얘들아, 미안해. 망한 것 같아. 얘들아, 우리 방종할래?
혹시 머랭을 손으로 직접 치시나요?
아하, 아니요. 제가 오늘을 위해서 이걸 구매했다 이 말이지. 이거 비싼 거거든요? 제가 앞으로 베이킹에 한번 취미를 가져보려고 이걸 한번 사봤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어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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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해볼게요. 노른자를. 오? 으. 뭐라? 숟가락이 너무 작은가? 숟가락도 가져와야겠다. 노른자는 계속 거기 있고 싶대요. 안 돼! 노른자! 무슨 말 하는 거야? 혼나? 노른자 한 대 맞고 싶어? 자, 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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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오인페 떨어졌다! 노른자 떨어졌어. 어, 잠깐만.
베이킹은 모르겠는데 트러블 메이킹은 확실하네요.
자꾸 설거지가 늘어나는 것 같아, 얘들아. 박력분 십구 그램. 십구 그램이 몇이지? 이거 우리 집 강아지 밥그릇.
About to get a lot worse.
그릇 백칠십사 그램.
Apartment.
말리쿤, 아유, 호들갑이야, 호들갑. 얘들아, 백칠십사에서 십구를 더하면 몇이지? 백구십삼? 백구십삼! 잠깐만, 얘들아, 이거 이 인분이잖아. 계란 노른자도 두 개니까 십구 그램이 아니라 삼십 그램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초등학교 삼 학년 산수 문제 푸는 거 같냐? 아, 영이야.
아, 빨리, 빨리 해줘.
처음부터 영 점 쓰자.
이백십일, 이백십일. 아, 왜 이렇게 자꾸 화를 내? 아, 알레쿤, 내가 그렇게 좋아? 이렇게 화를 내고 그래? 막 흘리는데? 흘리잖아, 흘리잖아. 이렇게 해야 돼.
여러분, 로에가 잘못할 때는 개못한다가 아니라 로에 사랑해로 순화해주세요. 로에 사랑해.
<laughs> 다 된 것 같아요, 여러분. 힘들다.
밀가루는 한 번 덩어리지면은 부드럽게 풀기가 좀 어려워요.
이렇게 밀가루는 한 번 덩어리지면 부드럽게 풀기가 어려워요. 어, 뭔가, 뭔가 덩어리지기 시작했어, 얘들아. 얘들아, 미안해. 망한 것 같아. 얘들아, 우리 방종할래? 노른자를 하나 더 섞어야 되나, 얘들아? 너무 뻑뻑한 것 같아, 내 것만.
영상 노른자 부분 다시 봐요. 뭔가 넣었잖아요.
에?
우유 넣어요.
밀가루는 꼭
우유, 우유 십 그램. 이, 이 인분이니까 이십 그램. 그릇 올리고 영 점이 뭐야? 껐다키라고?
충전했는데 충전했을 분량 좀 게 아니라면 하는 걸 지켜봐.
어? 영이다. 대박! 마이너스야!
로에 귀여운 로에 사랑해.
이게 뭐 이십 그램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섞어. 그 다음에 어? 뭔가 그럴듯해. 아, 아니 그, 아, 맛있어? 바보. 왜 요리 중에 자꾸 뭐 먹으려고 해, 바보. 어. <laughs> 내가 만약에 이거를 아! 아! 어, 완전 비려. 살모넬라에 걸릴 수 있어요. 살모넬라? 우리 아빠는 날계란 잘 먹는데? 사람이 아니야, 우리 아빠는.
어런거가 공포물인 건가요?
와! 와우! 아우! 뽀얘졌다, 뽀얘졌다, 얘들아, 뽀얘졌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와, 뭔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어머, 얘들아, 이거 봐. 어머! 얘들아, 뿔 됐다, 뿔, 뿔, 뿔. 이거 맞지, 뿔? 뒤집어도 안 떨어져, 얘들아. 오케이! 거품이 꺼지지 않게 조심조심. 반죽을 주걱으로 자르듯이 이렇게 폴딩이라고 콕 찍고 백팔십 도로 훅! 훅! 훅!
이분 군대 직각 식사 중이신가요?
음, 뭔가 맛있는 냄새 나요.
내가 선택한 옷이다. 내가 선택한 옷이다. 내가 선택한.
응? 맛이 왜 이러지? 팬을 중불에 올리고 기름을 두른 후 이렇게 두르고 이렇게 닦아줘요.
이제 여기에 반죽을 짜주세요.
짤주머니로 짜야 돼? 이제 뒤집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이 정도 불에서 불에서 보다는 차라리 약불 뚜껑을 열었을 때 연약해서 충격의 모양이
뭔가 냄새가 이상해요. 냄새 타고 있는데?
로에 사랑해, 로에 사랑해, 로에 사랑해, 로에 사랑해, 로에 사랑해.
로에 달콤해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는 아빠 주자, 그냥. 아빠 먹으라 하자, 그냥. <laughs> 아니야, 우리 아빠 내가 뭘 만들어도 다 좋아해. 한 번만 더 하자, 얘들아.
또 팬에서 빼면은 주름이 지고 케이크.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나 이제 알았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보자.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닌데. 이게, 이게 수플레라고. 내가 아는 수플레가 아닌데? 알로에 요리 왜 이렇게 못해? 알로에 베이킹을 너무 못하는데? <laughs> 저거 뭐야? 어, 이건 그냥 계란 지단이네. 알로에 콘. 아유.
케이크에서 나면 안 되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나 알로에쿤, 아, 오늘 생일이랬지? 생일 축하합니다.
넌 나가라.
사랑하는 알로에 생일 축하합니다.
방 밖으로 나가질 않았.
<laughs> 아, 엄마한테 카톡 왔어.
오늘은
뚜껑도 덮어요? 잠깐만, 뚜껑 좀 가져올게. 엄마, 뚜껑이 없어. 엄마, 보면 카톡 좀 해줘. 보고 있지? 엄마. <laughs> 내 손 이뻐? 아르크, 으, 으, 야, 으.
너무 야해요.
아야.
이쁜 로에의 손가락에 내 청혼 반지를 끼워주고 싶네.
<laughs> 여기다 끼워줘, 여기다가. 여기다 끼워줘.
넌 나가라.
자, 우유 십 그램인데 두 개니까 이십 그램. 이십 그램을 이십육 그램이 돼버렸는데 괜찮지? 조금 마실까? 이십일 그램 됐어요.
제가 제빵은 요리보단 과학 실험에 더 가까. 어우, 로에 귀여워.
귀엽다고? 단단히 미쳤군. 이 모습을 보고도 귀엽다고 하다니. 됐다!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우후! 예! 우후! 얘들아, 어때? 좀 마음이 편안해졌어? 내가 열심히 베이킹 배워서 알로에한테 쿠키 구워줄게요. 쿠키 구워서 내가 팬심으로 보내줄게. 부끄러워? 왜 괜찮다 그래? 이제 구워야 돼요. 이렇게 이제 가만히 기다리면 된대요. 노래 한 곡 불러볼까? 아스와타리 마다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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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의 눈물이 다 됐나? 널 사랑해. 와우! 이거 봐봐 얘들아. 근데 나 어떡함? 나 진짜 애교해? 포인트를 왜 지금 썼어? 아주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만. 아주 그냥 어?
슈크림빵 달콤한 슈크림빵 공공이가 먹고 싶은 슈크림빵.
<laughs> 너!
유후 나는 슈크림빵이 정말 좋아.
너!
아 뭐해 뭐해 큐.
근데 나 이거 하, 하, 하면은 다들 나 싫어하지 않을 거지? 도망가지 않을 자신 있어? 틀니만 빼지 말라고? 이렇게? 이렇게 말하지 말고 진짜로 그냥 해? 틀니 다시 낄까? 어.
넌 나가라.
하나, 둘, 셋. 야, 슈크림빵. 달콤한 슈크림빵. 로에가 먹고 싶은 슈크림빵. 새콤달콤 슈크림빵. 슈크림빵만큼 빠질만한 내 매력에 빠져볼래? 나는 슈크림빵이 정말 좋아. 뭐해 뭐해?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너무 못해. <laughs> 이게, 이게 최선이었어.
우와, 같이 코인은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건 안 되겠다. 결혼합시다.
아, 누구세요? 어, 얼굴이 뜨거워요. <laughs> 잠깐만, 마을 사람이 보고 있다고? 다 나가. 다 나가, 지금. 빨리 나가버려. 지금 애프터 나시아 나가라. 뭐하냐? <laughs> 로에 로에 큐. 아, 아! 흔들어? 흔들어.
자, 이거를 흔들어서 입에다 쫙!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걸 따야 된대. 아, 이렇게! 에? 이게 아니라고? 망했다. 아! <laughs> 됐다. 음. 나려고 근데 이거 진짜 맛이 없고, 음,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완전 terrible, trash, garbage food. Okay? So I'm finish. Eating finish.